일 절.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십일 절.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오늘 아침 우리가 이사야 오십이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회복하실 때, 바벨론 포로가 되고 회복하실 때에 그들이 받은 그 은혜를 어떻게 누릴 것인가. 은혜 받은 자는 은혜를 잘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도 아주 여전히 이 은혜를 누릴 줄 모르고 염려와 근심 속에 살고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잘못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오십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회복시켜 가시고 그들에게 뭔가를 원하고 있는, 요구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깨라고 표현합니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깨라, 힘을 내라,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뭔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그 회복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절에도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뭔가 여전히 다른 것에 매어 있다면 그, 그처럼 잘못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의 구원을 제대로 누릴 줄 아는 것. 그래서 이제 이 할례받지 아니하는 자, 부정한 자가 다시는 내게로 들어올 수가 없다 하는 얘기는 그는 이방인에 의해서 다시는 압제를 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자유를 제대로 누리는 생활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누가복음 사 장에서 그 가버나움 회당에서 설교할 때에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고 포로된 자에게 이 놓임을 받게 하는 진정한 자유를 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탄에게서 사탄의 사망의 줄에 매인 자가 이제는 벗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사탄에게 매어 있는 것처럼 사탄이 주는 영향력 속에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이렇게 살고, 살고 있다면 이건 아직도 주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깰지어다 깰지어다 힘을 낼지어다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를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이 값없이 팔렸다. 바빌론에 의해서 또는 그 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많은 나라들에 의해서 그냥 포로가 되고 사로잡히고 또 그들에게 압제를 당하지만, 그러나 이제는 돈 없이 속량되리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값이 다 지불이 되고 다 속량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면서, 옛날에 사 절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살던 것, 또는 이 앗수르 사람들이 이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것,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 절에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주의 백성들에게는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해줍니다. 칠 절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이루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의 복음들, 복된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전해줍니다. 팔 절에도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파수꾼을 세워서 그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런 복음을 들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구 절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노래하라. 기쁜 소식으로 기쁜 소리를 내어서 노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기 때문에 이 노래하고 찬양하고 기쁜 그 어떤 이 하나님 주신 자유를 제대로 누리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또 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떠나라는 얘기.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그러면서 특별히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이 여호와의 기구를 맨다는 것은 마치 모세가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었을 때 성막의 이동식입니다. 그래서 이동식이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또는 레위인들이 성소의 모든 그 기구들, 기구들과 성막의 모든 것들을 다 메고 이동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 동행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이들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 성막이 계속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악에서는, 이 바벨론 어떤 세상 속에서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구별하고 거룩한 삶을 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십이 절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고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행하시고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시고 그래서 황급하게 도망치듯이 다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떠날지어다 이런 표현합니다. 그렇게 되면 십삼 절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종이 형통하게 되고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해서 놀랐거니와 그러나 이제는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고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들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구원을 이루는 것은 바로 여호와의 종입니다. 이 종이 전에는 사람들보다 타인보다 상하였고 사람들의 그 상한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종을 더 높여주시고 오히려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사야 오십이 장을 통해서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생각해야 될 부분은, 첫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지만 그러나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는 이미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미 이 모든 예언들이 다 성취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의 사슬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이 죄의 사슬에서 벗어난 사람인데 여전히 사슬에 매인 것처럼 살고 있다면 이처럼 잘못된 일이 없습니다. 흔히 저 동남아의 뭐 태국이나 이런 나라에 이 코끼리를 이제 훈련을 시킵니다. 이 코끼리를 처음에 어릴, 어릴 때부터 아주 쇠줄에 묶어가지고 기둥에다가 묶어두니까 멀리 가지를 못합니다. 계속 힘을 해도 아무리 자기 힘으로는 그 줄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점점 성장해가고 그렇게 이제 나중에는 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코끼리가 멀리 못 갑니다. 자기가 매여 있는 줄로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시키는데 마치 우리가 죄, 이 죄의 사슬에 매인 자처럼 이미 벗어났는데도 불구하고 매인 자처럼 여전히 죄의 영향력 속에 있고 사탄이 주는 어떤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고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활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길들여진 생활이 아니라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생명과 자유와 은혜를 제대로 누릴, 누릴 줄 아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이 두 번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은 일 절에서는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는 얘기, 십일 절에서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깨어있고 떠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깨어있는 생활입니다. 잠자는 자들은 때를 모르고 할 일을 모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을 보내고 복된 좋은 소식을 전하고 그럼 소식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바로 깨어있는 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깨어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깨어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하나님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 세상에 뭐 게임이라든지 뭔가 이, 이 땅, 이 세속적인 것에는 깨어서 많은 얘기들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할 얘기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깨어있을 있는 생활, 깰지어다 깰지어다, 그리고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이 죄악된 세상에서, 이 죄의 사슬에서 떠나오는 것, 거룩하게 구별된 생활을 사는 것, 거룩한 기구를 메고 움직이는 그 제사장들처럼 이 그곳에서 떠나게 될 때 하나님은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려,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 함께 기도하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난 거룩한 백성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아직도 뭔가 매여 있는 것이 있다면 그 매인 것을 끊어버리고 이미 벗어난 줄로 확신하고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생활들, 우리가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서 떠날지어다 하고 떠나면 하나님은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해 주십니다. 전혀 염려거리가 없는 그런 동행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오십이 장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이, 회복된 백성들이 그 회복의 은혜, 특별히 자유를 제대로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두려움과 죄책감과 염려 속에서 벗어난 자로서 자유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깨어서 세상의 유혹이나 두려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함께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깨닫고 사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예수의 구원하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난 자가 된 사실을 알고 오늘도 영적 자유를 누리며 부정함에서 떠나는 거룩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